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조합 두 번째, 오이와 아보카도입니다. 아보카도에는 복부 팽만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, 칼륨, 불포화 지방산 등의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다만 다른 과일에 비해 많은 지방 함량 때문에 생각보다 열량이 높은데요. 하지만 아보카도 속 지방의 대부분은 불포화 지방으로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 감소에 도움을 주고 불편한 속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. 또한 수분 함량이 높은 오이와 함께 먹으면 체내에 과잉 축적된 나트륨을 제거하여 복부팽만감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복부팽만감은 식습관 조절을 통해 관리할 수 있지만 잦은 경우 위염, 과민성 대장증후군, 변비 등의 소화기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. 꼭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